새로운 매트를 장착을 하러 지금 남양주에 왔습니다. 이 카매트 장착하러 공장까지 오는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여튼 이 영상은 광고가 아니고 영상의 뒷부분에 여러분들한테 혜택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직접 찾아온 거고요. 일단 순정 매트를 사용하시게 되면 여기에 물이 묻게 되거나 그럼 약간 찝찝하기도 하고 관리가 티피이 매트보다는 용이하지 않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이런 티피이 매트를 좋아합니다. 이 티피이라는 소재는 열가소성 엘라스토머라고 부르는 소재인데요. 이거를 간략히 말씀드리면 이 고무와 플라스틱의 특성을 함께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무게도 가볍고요. 중요한 거는 이제 백 퍼센트 재활용이 가능해서 친환경적입니다. 그 이외에도 뭐 다양한 장점들이 있는데, 제가 오늘 설치할 매트는 쓰리 더블유 에코라이너 제품입니다. 에스유브이들은 이런 액티비티한 활동을 많이 하고, 그리고 우리 가족 패밀리카로 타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관리가 용이한 측면에서 상당히 많은 이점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 티피이 매트가 약간 가격대는 있지만 그 이상의 가치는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영상 뒷부분에 할인율도 나와 있으니까 여튼 요건 말씀드리고 일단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더블유 에코라이너라는 브랜드를 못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차에 좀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대부분 알고 계신 브랜드고 전 세계적으로 정말 많이 팔리는 브랜드입니다. 유명해요. 브랜드에 대한 믿음은 가지셔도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우선 티피이 매트를 이렇게 꺼내 보면 보통은 구겨져 있을 겁니다. 근데 이 쓰리 더블유 에코라이너 제품은 구겨져 있지 않아요. 이렇게 구겨지지 않고 빳빳하게 펴서 여러분들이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이건 이 열인데 중간 자바라 빼고 이렇게 보여드리고, 일 열 매트 이렇게 생겼어요. 플라스틱처럼 엄청 딱딱하거나 고무처럼 엄청 말랑거리지도 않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두 가지 물질의 특성을 함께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유연합니다. 어, 냄새도 한번 맡아볼까요? 냄새가 안 나요. 편안한 이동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 냄새가 안 나요. 진짜 거짓말 하는 게 아니라. 자, 그러면 이제 차에 딱 맞는지가 또 중요하잖아요, 매트는. 그래서 한번 직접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먼저 할게요. 자, 설치하기 전에 뒷부분 한번 보시면 이렇게 홈들이 파여 있고 여기에 돌기가 있어요. 그래서 미끄럼 방지를 해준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뭐 중요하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 승하차 하다가 이 매트 미끄러지잖아요. 잘못하면 사람이 다칩니다. 넘어지기도 하고요. 어떤 매트를 구매하시든 밀리는 매트는 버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지도 마세요. 어, 일단은 장착을 해볼게요. 청소 하나도 안 하고 날것 순정 매트를 <laughs> 사용하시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일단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는 바닥이 벨크로로 돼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돼 있는데 돌리시고 이렇게 빼시면 빠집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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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요. 빼신 다음에 동봉되어 있는 요 키트가 있거든요. 요거를 가로로 해서 여기에 이제 넣어주시고 돌려주세요. 그러면 안 빠집니다. 여기 이렇게 두 개 장착을 해 놓으신 후에 일단은 운전석에만 장착을 했는데요, 완벽하게 들어맞습니다. 이 쓰리 더블유 에코라이너 제품은 일 대일 인젝션 몰딩 사출 방식으로 제작을 하기 때문에 뭘 붙이거나 뭘 이렇게 접착해서 만드는 방식이 아니에요. 그래서 완벽하게 쓰리디 스캔을 통해서 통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 일체감에서는 전혀 의심을 하지 않으셔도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바닥에 또 패턴이 있거든요. 근데 이 패턴이 브랜드마다 다릅니다. 제 차량처럼 BMW 같은 경우에는 특유의 이 패턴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 감성적인 걸 좀 충족시켜 줄 뿐만 아니라 방금 말씀드린 이 패턴들이 우리가 물을 흘렸을 때, 액체류를 흘렸을 때 이쪽으로 물을 모아주게 돼요. 그리고 사이드 부분을 보시면 하이 사이드 설계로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왜 중요하냐면 제가 직접 타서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가 보통 이렇게 타죠. 다양한 액티비티를 하셨을 때 진흙 같은 게 묻게 되면 바닥 쪽에만 묻진 않아요. 여기도 다 묻거든요. 그럴 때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발을 놓는 부분들은 다 하이 사이드 설계로 되어 있어서 차체에는 오염물이 묻지 않는 거죠. 액체를 만약에 흘렸다고 하더라도 이쪽으로 넘어가지 않아요. 손쉽게 청소를 할 수 있다. 차 매트의 본연의 목적인 오염 방지에 충실한 기능을 하고 있다. 방금 말씀드린 요 하이 사이드 부분이 약간 떠 있잖아요. 요거 또 불만으로 저 새끼 저거 또 굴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신축성이 좋은 소재다 보니까 그냥 냅두셔도 되고요. 성격 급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요거를 살짝 떼고 전체적으로 이 뒤로 한 번씩 말아주시는 겁니다. 이 고무와 플라스틱의 특성을 같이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말아주시면 다르죠. 이런 식으로 다르고, 나 이렇게 하기 싫다 냅두시면 신축성이 좋아서 다 붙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편한 관리입니다. 여러분들 순정 매트 어떻게 청소하세요? 매트 청소기에 넣으시죠. 요 쓰리 더블유 에코라이너 TPE 소재이기 때문에 물만 뿌리면 된다. 또 안 믿으실 거잖아요. 한번 해볼게요. 요, 요 상태겠죠. 요 상태. 이렇게 세우고 그냥 이렇게 닦으면 끝이야. 거의 진흙을 만들어서 청소해봤는데 이만큼 쉬워요. 자, 그 다음은 <laughs> 불이 붙진 않냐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거 녹아내리질 않는다. 원래 이 정도 하면 녹는데 고무는. 관리를 귀찮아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에게는 딱입니다. 진짜 이거만큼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바닥뿐만 아니라 이 표면, 우리 발이 닿는 이 표면에도 non-skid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중으로 non-skid 처리가 됐기 때문에 패턴 부분에 발 대보면 지금 힘줘서 미니까 밀리는데 보통 이렇게 하면 미끌림의 느낌을 전혀 느낄 수가 없어요. 자, 그리고 이 TPE 소재 자체가 차폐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 차량을 주행하다 보면 이쪽 노면에서 노면 소음이 들리잖아요. 뭐 완벽하게 방음은 해준다고 할 수는 없지만 차폐 효과가 있어서 주행 중에 올라오는 노면 소음을 줄여줄 수 있다는 것도 하나의 또 장점이 되겠죠. 자, 일단은 운전석 설치를 해봤으니까 조수석도 딱 맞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매트인데 이것도 한번 장착을 해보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벨크로 그거 빼고 이렇게 장착 끝. 쉽죠? 그러니까 보통 매트 사면 잘 맞을 거라고 생각하고 사시지만 많은 제품들이 잘 맞지 않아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그냥 잘 맞는 거 사용하시면 어쨌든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다. 이 뒷좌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설치를 할 건데 이 열도 똑같아요. 가로로 넣고 이것도 가로로 넣고 이렇게 끼운 다음에 구십 도를 돌려주시면 됩니다. 제 차량은 상시 사륜이기 때문에 이 열 중간에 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매트가 아닌 이 자바라를 먼저 설치를 해주셔야 돼요. 아, 근데 이거 딱 맞다. 몸에 맞는 옷 입었을 때 딱 들어가는 느낌이고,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건 매트를 걸 수 있는 그런 부위예요. 그래서 매트 측면에 보면 홈이 있거든요. 거기에 자연스럽게 탁 걸리면서 이 두 개도 움직이지 않게 해주지만 여거까지 삼중으로 미끌림 방지나 흔들거림의 방지를 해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번 걸어볼게요. 이 유연하다 보니까 이 넣을 때 그냥 좀 살짝 구겨서 넣어도 이렇게 들어가는, 넣고 여기에 걸쇠 있잖아요. 걸쇠를 당겨서 걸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도 딱 끝. 자, 여기도 요거를 매트를 걸어주시고 끝. 보통 비가 오면 뭐 이런 식으로 우산을 쓰시고 계시겠죠. 근데 요 우산 어디다 던져놔요? 차량 뒷자리 이 열에 던져놓죠. 한번 던져볼게요. 그냥 이렇게. <laughs> 네, 그동안 뒤에다 우산 한 번도 안 놨거든. 네. 던져놔도 된다 이제. 너무 편하다. 여기도 좋은 게 전부 다 하이 사이드 설계로 되어 있어서 이 열에서 만약에 우리 뭐 카시트에서 흘렸다, 여기 다 고입니다. 귀차니즘을 위한 최적의 매트다. 저는 성격이 급해서 <laughs> 약간 뗐는데, 여러분들께서 배송을 딱 받으시잖아요. 그러면 상자 상단에 요 보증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게 있어야 육 개월 동안 에이에스 및 보증을 해줍니다. 아무리 카매트라고 하더라도 이런 보증을 해준다는 거, 고객 입장에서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물건에 자신이 있다라는 뭐 반증이기도 하겠죠. 제 차는 끝났으니까 국산차 에스유브이 중에 현재 일 등 쏘렌토입니다. 직접 장착을 해볼게요. 요거는 이렇게 뒤가 한 판이네요. 운전석, 조수석. 운전석 뭐 설치해 볼까요? 이렇게 그냥 방향 잡아주시고, 바닥에 보면 요거 있습니다. 네. 현대기아 같은 경우는 잡아주시고 밀면 돼요. 밀면 끝이에요. footrest까지 완벽하게 감싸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브랜드 고유의 패턴이 있고요. 자, 조수석. 요거는 바닥에 홈이 하나죠. 완벽하게 위치까지 맞습니다. 들어가서 놓고 고리 걸고 앞으로 끝이에요. 쏘렌토 이 열 매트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 차는 상시 사륜이라서 가운데 턱이 좀 많이 튀어나와 있잖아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낮습니다. 일정 높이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이렇게 하나로 제작이 돼서 나와요. 그리고 쏘렌토 바닥을 보시면 그 거는 후크가 없어요. 어, 요건 뭐냐라고 하는데 추가 구매로 보조 라이너를 구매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걸 거는 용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번 설치를 할게요. 요렇게 쭉 들어가셔서 끝났습니다. 홈들까지도 싹 맞는 걸 볼 수 있어요. 이 레일의 홈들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들어맞는다. 자, 다음 제일 중요한 거 가격입니다. 자, 우리 <laughs> 쓰리더블유 에코라이너 한국지사 김재훈 팀장님 이렇게 모셨는데 <laughs> 얼마까지 할인을 좀 해주실 거예요?
원래 어, 저희 뭐 동호회나 여러 특판 제한이 들어올 때는 한 십 퍼센트에서 한 십삼 퍼센트가 원래 정률 할인 가격인데요.
네. 네네.
어, 물론 비노출입니다. 그러나 또 이 먼 곳에서 남양주까지 저희 매트 상품성 하나만 또 이렇게 알아봐 주시고 좋게 평가해 주셔서 또 찾아와 주신 점, 그리고 또 워낙 또 대형 유튜버신 점을 감안하여 사실 대, 아직 대표님 컨펌은 안 받았습니다.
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안 받았는데 주력 차종들, 제일 많이들 구매하시는 주력 차종들 기준으로 온라인 최저가 대비 최소 십오 퍼센트에서 최대 삼십이 퍼센트까지 컨펌 안 받고 진행하겠습니다.
아.
<laughs> 박수. <laughs>
아, 원래 한 십 퍼센트 해주신다고 했으면 안, 안 올라 그랬어요. 왜냐면 네이버에서도 뭐 알림받기 뭐 한다 뭐 한다 하면 십 퍼센트 해주니까 안 올려 그랬었는데 또 이렇게 또 센스가 있으시네요. 차종마다 다르지만 최소 십오에서 최대 삼십이 퍼센트까지 여러분들이 비교하실 거잖아요.
예.
검색하셔도 이거보다 싼 가격이 없으실 겁니다. 구매하실 분들은 이 영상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상품 페이지랑 구매하시는 페이지가 나올 거니까 진짜 좋은 제품 할인 받고 구매하세요. 저도 요거 지금 촬영 끝나고 요거 결제하고 갈 거예요. <laughs> 제 돈 주고 사는 거니까 뭐 광고비도 안 받았고 여러분들이 할인받는 혜택만으로 달려온 거니까 나쁘게 봐주시지 않고 여러분들이 혜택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많이들 구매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많이 도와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